클싸입니다. 그리고 한 명 더 라라.
안녕하세요, 라라입니다.
네, 저희 친. 자, 오늘은 엄마 몰래 밤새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몇 시죠? 지금이
10시.
10시 1분. 자, 이제 그냥 새벽 7시까지 밤새기 그냥 한다.
10시 1분입니다.
Let's go. 아, 지금 1시간이 지났는데
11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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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
10시인데요? 아, 11시네요. 맞아요. 딱 11시. 11시입니다. 아, 지금 조금 잠은 것 같은데, 지금 12시 1분입니다. 좀 아, 근데 지금 라라님이 지금 자고 있어가지고. <laughs> 자, 라라님이 자고 있어요. 지금 새벽 1시쯤 됐는데 자고 있어요. 자, 그래서 제가 딱밤이 엄청 세거든요. 딱밤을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라라님이 보여드릴게요. 제가 딱밤을 때려볼게요. 아, 이거 잘 안 보여드리. 이게 잘 안 돼요. 이게 <laughs> 이렇게 이렇게요. <laughs> 자, 이 머리 대고. 아, 보입니까? 아, 진짜. 네. 아, 라라님 어디 울고 있어? 괜찮아, 라라님. 괜찮아요. 괜찮아요. 아, 자고 있어서요? 왜 잡니까? 자, 지금 몇 시? 지금 1시 1분입니다. 자.
아, 예, 지금 클클사이님이 자고 있습니다. <laughs> 자, 지금 어떻게 해야 돼? 제가 너무 신기한 부위를 때려보겠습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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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아, 깼습니다, 깼습니다. 와, 깼습니다. 와, 깼습니다. 깼습니다. 근데 왜 웃죠? <laughs> 자, 일단 이 시간이 좀 지났고.
누가 있는지 한번 해보세요. 귀신이 했는가, 박지현이, 아, 라라님이 했는가.
구독, 좋아요,
좋아요,
좋아요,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.